예! 오늘 먹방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굽네치킨 뭐 시카고피자가 판다 해가지고 궁금해서 일단 저는 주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예상외로 너무 크기가 작아가지고 일단 왼쪽에 튀김 우동까지 <laughs> 세팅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좀 작아요. 예. 마빡 얼굴 하나예요, 얼굴 하나. 음. 약간 리뷰식으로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이 피자만 만 칠천 원, 바게트볼 삼천 원, 그다음 콜라 사이즈 업 일 점 이오 이천오백 원, 배달료 삼천 원까지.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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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전자레인지 금방 살짝 돌리고 올게요, 여러분들. 자, 방금 이제 약간 치즈가 군 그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어, 이거지, 이거지. 어. 음. 어. 어, 음. 내가 치즈 진짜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은 추천드립니다. 음. 아니, 진짜. 와우. 음. 아! 아, 콜라 아니다. 아, 변수인데? 이건 실수. 근데 그게 있어. 내가 느끼한 거 싫어한다 하시는 분들은 별로 추천 안 드립니다. 음. 와. 오. 어. 어. 아, 존나 맛있어, 진짜. 음. 지금 하나도 안 물려, 여러분들, 진짜. 음. 아, 오랜만에 피클, 키플, 키플, 피클 그거 국물. 음. 나 솔직히 여러분들 지금 먹는데 다음에 또 시켜 먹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맛있어, 여러분들. 음. 제가 원래 진짜 별로만 안 시켜 먹거든요, 다음에 여러분들. 이거는 먹방 끝나고도 먹을 수, 먹을 것 같아요, 나는. 진짜 그 정도야, 나는. 바비큐 시카고피자, 여러분들. 완전 치즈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위에 고기도 바비큐가 있어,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음. 그 빵도 그렇게 엄청 뻑뻑하지 않아. 음.
근데 이게 아쉽다. 디핑 소스 너무 작아. 음. 아. 음. 아, 근데 은근히 작을 줄 알았는데 약간 두꺼워서 양이 많아요. 근데 나한텐 작아. 나한텐 아가 피자예요. 진짜 간식이에요, 솔직히. 왜 두 개 겹쳐서? 음. 음. 이 정도 피자는 한, 저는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두 판 반. 세 판 힘들 것 같고 두 판 반. 음. 근데 물려서 솔직히 두 판도 힘들 것 같아요. 간단하게 혼자 드실 거면 한 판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음. 많이 말고 한 판만. 음. 아니 근데 피자 맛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아니 내가 맛없으면 맛없다 하지. 로제치킨 맞잖아, 여러분들. 나 로제, 로제치킨 딱 먹고 아 별로다 했잖아 바로, 여러분들. 그러니까 난 진짜 별로면 별로라고 해. 그러니까 이게 근데 그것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내, 내 입맛이야, 여러분들. 마빡 입맛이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 또 다를 수 있어요. 여러분들 드셨는데 아 별론데 이거 왜 맛, 맛있다 하지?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빡 입맛이기 때문에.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야, 씹새끼야.
아 죄송합니다. 예. 음. 아 배불러. 아 배불러가지고 예. 아 배불러. 아 배불러서 여러분들. 예. 배부를 때는 라면 하나 먹어줘야 돼요, 여러분들. 인정? 음. 하, 일단 맛있게. 나 라면. 하, 라면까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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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죠. 뭐 억지로 먹는 거 아니냐, 왜 이렇게 무리하게 먹냐. 아니 저는 진짜 딱 제가 배불러면 안 먹어요, 여러분들. 어, 내 그 먹방 보신 분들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왜냐면 나는 맨날 남긴 적이 많아가지고 나도. 음, 나 배부르면 안 먹어. 왜냐면 시청자분들은 억지로 먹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음. 아, 아, 솔직히 빵은 배불러요. 피자 먹고 저 빵까지 먹는다? 어우, 쉽지 않을 것 같아. 자, 오늘 일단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바비큐 시카고 피자를 먹었는데 확실히 저는 솔직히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의외로 엄청 느끼해서 못 먹을 줄 알았는데 혼자 한 판 먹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솔직히 약간 양은 괜찮은데 물려서 못 먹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드시고 싶은 분들은 둘이서 먹는 걸 추천합니다, 저는. 그리고 요거는 빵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배가 불러서 좀 못 먹을 것 같고, 오늘 여기까지 유바.